제십삼 장 마음의 양식. 현명한 증진 대 오용. 하나님께서는 오용이 아닌 현명한 증진을 하도록 우리에게 여러 가지 재능을 부여하신다. 교육은 인생의 모든 의무들을 최성껏 행할 수 있도록 신체적, 지성적 그리고 도덕적 능력들을 준비시키는 데 지나지 않는다. 바르지 못한 독서는 그릇된 교육을 준다. 인내력 외의 능력과 활동은 그것들이 활용되는 방법에 따라서 감소되든지 증가될 수 있다. 건전한 마음의 양식. 순결하고 건전한 독서와 마음의 관계는 건강에 좋은 음식과 신체의 관계와 같다. 그렇게 한다면 그대는 유혹을 저항하고 바른 습관들을 형성하고 바른 원칙들에 입각하여 행동하는데 더욱 강한 사람이 될 것이다. 영혼의 통로를 지킴. 우리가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 사단의 계책에 빠지지 않으려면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야 한다. 불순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들을 읽거나 보거나 듣는 일을 피해야 한다. 영혼의 대적이 암시하는 모든 문제에 닥치는 대로 빠져들지 않도록 마음을 방심하지 말아야 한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좇던 너희 사욕을 본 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했다. 바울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말했다. 이렇게 하려면 열렬한 기도와 끊임없는 경계가 필요할 것이다. 우리는 마음을 향상시키고 마음속에 순결하고 거룩한 사물을 항상 생각나게 하는 거룩한 성령의 지속적인 감화를 받아야 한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해야 한다. 시편 기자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고 말했다. 품성은 독서의 선택으로 드러남. 사람의 신앙 경험의 성격은 한가할 때 읽으려고 선택하는 책의 내용으로 드러난다. 건강한 정신과 건전한 신앙 원칙을 가지려는 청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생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지적해 줌으로써 성경은 더 높고 더 좋은 생애로 인도하는 안내자가 된다. 성경에는 일찍이 기록된 것 중에서 가장 흥미롭고 교훈적인 역사와 전기가 포함되어 있다. 소설을 읽음으로 상상력이 왜곡되지 않은 사람들은 성경의 모든 책 중에서 가장 흥미있는 책임을 발견할 것이다. 마음을 혼란시키는 책들도 있음. 세상의 큰 도서관들에 쌓여있는 다수의 책들은 이해력에 도움을 주기보다는 혼란을 가져다 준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런 책들을 구입하는데 막대한 돈을 지출하며 지혜의 알파와 오메가이신 분의 말씀을 담고 있는 책이 그들의 손이 미치는 곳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탐독하느라 많은 세월을 보낸다. 이런 책들을 연구하는 데 쓰여진 시간들은 그분을 바로 아는 것이 영생인 분에 대한 지식을 얻는 일에 쓰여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이 지식을 얻는 사람만이 마침내 너희는 그 안에서 충만하다는 말을 들을 것이다. 혼란에 빠진 이해력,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게 만드는 책들을 읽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음으로써 하늘 왕국의 원칙들에 관한 이해력을 혼란에 빠뜨릴 때 그렇게 받은 교육은 그 이름의 왜곡일 뿐이다.
불려낸 순결한 정신적 양식을 먹지 않는 한 그 학생은 하나님을 참으로 알 수 없다. 구속의 경륜에서 하늘과 협력하는 자들만이 단순성을 지닌 참된 교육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 수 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자들이 휘두르는 전제적인 권세 천사로부터 받은 말씀. 사람의 마음은 사단의 거짓말에 쉽사리 매혹된다. 그리고 이런 책들은 받아들여지고 이해된다면 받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해줄 하나님의 말씀을 명상하는 일을 싫어하는 마음을 갖게 만든다. 그대는 습관의 피조물이며 바른 습관들은 그것들이 그대 자신의 품성에 끼치는 영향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선을 위해 그들이 끼칠 수 있는 영향, 이 두 가지 모두에 있어서 복이 된다. 그러나 그릇된 습관들은 일단 굳어지면 전제적인 권세를 휘두르며 사람들의 마음을 노예로 만든다. 만일 그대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자들이 쓴 이 책들을 단 한 단어도 결코 읽지 않았더라면 어떤 다른 책들보다 연구할 가치가 있고 더 높은 교육에 관하여 유일한 바른 개념을 주는 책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피상적인 독서는 상상력을 병들게 함. 우리 젊은이들 가운데는 하나님께로부터 우수한 재능을 부여받은 자들이 많다. 그분께서는 가장 좋은 재능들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러나 그들의 능력은 원기를 빼앗기고 그들의 정신은 혼란해지고 약해졌다. 여러 해 동안 그들은 은혜 안에서와 우리의 믿음의 이유를 알아가는 데서 성장을 이룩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야기책을 읽는 입맛을 충족시켜왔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런 피상적인 독서에 대한 욕구를 제어하는 것은 주정뱅이가 독주에 대한 욕구를 제어하기보다 훨씬 더 어렵다. 이 청년들은 오늘날 우리의 출판소들의 일꾼들이 되어 서적들을 간수하고 인쇄를 위한 사본을 만들고 교정을 하는데 유능한 일꾼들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이 정신적 소화 불량자가 되어 결과적으로 어느 곳에서도 책임 있는 직임을 맡기에는 부적합해질 때까지 그들의 재능들이 왜곡되어 왔다. 상상력이 병들어 있다. 그들은 비현실적인 생활을 한다. 그들은 실생활의 의무를 감당하기에 부적합하다. 그리고 가장 슬프고 낭만적인 사실은 그들이 건전한 독서에 대한 흥미를 모두 잃어버렸다는 것이다. 그들은 톰 아저씨의 오두막집에 실린 극히 흥분적인 이야기들과 같은 마음의 양식의 매력을 느끼고 혹해져 버렸다. 그 책은 노예 제도에 관한 그릇된 생각에 대해서 깨우침을 받을 필요가 있었던 자들에게 그 당시에는 효력이 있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세계의 바로 경계선에 서 있다. 이런 이야기들은 영생을 위하여 준비하는 일에 있어서 필요치 않다. 마음을 연약하게 만드는 책들. 모든 독자들에게 저주가 되는 또 다른 부류의 서적은 연애 소설들과 경박하고 흥분적인 이야기들이다. 저자가 훌륭한 도덕을 첨가하고 그의 작품 전체를 통하여 종교적 소감들을 엮어 넣을 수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경우 그것은 사단이 더 효과적으로 속이고 꾀이기 위해 천사의 두루마기를 입힌 데 불과하다. 마음은 그것이 먹는 것에 큰 영향을 받는다.
경박하고 흥분적인 이야기들을 읽는 독자들은 그들 앞에 놓인 의무들을 수행하기에 부적합하게 된다. 그들은 비현실적 생활을 하며 성경을 상고하고 하늘을 만나를 먹고자 하는 갈망이 조금도 없다. 마음은 연약해지고 의무와 운명이 걸린 위대한 문제들을 명상할 능력을 잃어버린다. 소설과 유격적인 생각. 소설을 읽는 사람이 즐기는 마음의 양식은 전염성을 띠고 있어서 그로 하여금 불순하고 유격적인 생각을 갖게 만든다. 나는 그들이 영생에 대한 우리의 소망이 집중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지식을 덕을 수 있는 기회들을 등한히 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손실을 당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때 진실로 이런 영혼들을 불쌍히 생각해왔다. 그들은 참된 선의 표본 되시는 분을 연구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얼마나 많이 낭비하고 있는지 마음이 우둔하게 되면 병약한 주부에게 준 경고의 말씀. 수년 동안 그대의 마음은 바위들로 가득 차고 잡초들은 무성한 시냇가, 그리로 흐르는 물은 황폐를 가져올 뿐인 시냇가와 같았다. 고상한 목적을 이루는 일에 그대의 능력들이 사용되고 통제된다면 그대는 지금처럼 병약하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그대의 변덕스런 입맛과 부절제한 독서에 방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상상한다. 나는 깊은 밤 그대가 방에 불을 켜놓고 어떤 매혹적인 이야기를 열심히 탐독하고 그같이 하여 이미 과도하게 흥분된 그대의 뇌를 자극시키는 것을 보았다. 이런 생활 방식은 생활을 장악할 그대의 힘을 약화시키고 그대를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도덕적으로 연약하게 만들어왔다. 불규칙성은 그대의 가정에 혼란을 조성해왔으며 계속될 경우 그대의 마음을 저하시켜 우둔하게 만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신 은혜의 기간은 남용되어 왔고 하나님이 그대에게 주신 시간은 낭비되어 왔다. 정신적 술주정뱅이. 경박하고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읽는 사람들은 실생활의 의무들을 행하기에 부적합하게 된다. 그들은 비현실적인 세계에서 산다. 나는 이런 이야기들을 습관적으로 읽도록 용인되어 온 어린이들을 주목해왔다. 그들은 집에서나 밖에서나 불안해하고 공상에 잠기고 가장 저속한 주제 외에는 이야기할 줄을 모른다. 종교적인 사상들이나 대화들은 그들의 마음에 전혀 이질적인 것이었다. 자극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욕망이 길러짐으로써 정신적 입맛은 타락하고 그 마음은 해로운 음식물을 먹지 않고는 만족하지 못한다. 나는 이러한 독서에 빠지는 사람들을 표현할 말로서 정신적 술주정뱅이보다 더 적당한 이름을 생각해낼 수 없다. 부절제한 독서 습관은 먹고 마시는 일에서의 부절제한 습관이 신체에 끼치는 것과 같은 영향을 뇌에 끼친다. 과도한 방종은 죄인. 먹고 마시고 잠자고 보는 일에 있어서의 과도한 방종은 죄이다. 몸과 마음의 모든 능력에 조화로운 건강한 활동이 행복을 가져온다. 마음의 능력들은 우리의 영원한 관심사들에 관련된 주제들에 관하여 활용되어야 한다. 이것은 몸과 정신의 건강에 이바지한다. 정신을 혹사시킴. 이 년 동안에 마쳐야 할 학업을 일 년 동안에 마치기를 원하는 학생이 그의 뜻대로 하도록 허락되어서는 안 된다. 대부분의 경우 두 배의 학업을 하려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과로와 육체적 운동의 소홀을 뜻한다. 인간의 정신이 과잉 공급되는 정신적 양식을 다 흡수할 수 있다고 상상하는 것은 온당치 않으며 소화기관에 지나친 부담을 주면 병이 초래되듯이 정신에 지나친 부담을 주는 것 역시 큰 죄가 된다. 그대의 대화 내용도 조사하라. 모든 영혼은 어떤 정신적 음식이 그를 위해 차려지는지 면밀하게 살피는 것이 좋다. 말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 그리고 말해보게. 그러면 그것을 퍼뜨려 줄게라고 말할 태세와 준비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 그대에게 오거든 멈추어 서서 그 대화가 영적인 교통 가운데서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실 수 있도록 영적인 도움, 영적인 능률성을 줄 것인지 생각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아오라. 이 말씀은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다. 우리는 수다쟁이나 험담하는 사람이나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거짓 증거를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찮고 어리석은 대화, 농담이나 농, 혹은 한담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을 금하셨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말에 대하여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는 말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조금도 유익을 끼치지 못하는 성급한 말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덕을 세우는 경향이 있는 말들을 하도록 하자. 그대는 하나님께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라. 그 어떤 천박하고 어리석은 담화나 그릇된 원칙들도 그대의 그리스도인 경험에 포함되는 것을 허락하지 말라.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을 왜곡하게 만든 여성. K자매는 탁월한 선천적 자질들을 갖고 있지만 진리는 사랑하지 않고 진리를 위하여 행해져야 할 희생과 자기 부정에 조금도 공감하지 않는 불신자, 친구들과 친척들에 의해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있다. K자매는 하나님의 명령에 동참하여 세상에서 분리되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지 못해왔다. 그녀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이 그녀의 마음을 왜곡되게 만들었다. 타락시키는 소리와 장면과 가마, 그대가 자녀들을 위하여 깊이 염려해야 할 이유가 있다. 그들은 자라는 단계마다 시험에 마주친다. 그들이 악한 친구들과 접촉하는 것을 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일 그들이 철저히 보호받지 못한다면 그들은 악한 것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감지할 수는 없을지라도 확실히 그들의 마음을 타락시키고 성격을 추하게 만들고 도덕심을 잃게 하는 가마의 지배 아래 있게 될 것이다. 어떤 교우관계는 서서히 작용하는 독약과 같음. 내가 전국에 있는 부모들에게 말할 수 있다면 나는 그들의 자녀들이 친구와 교제의 대상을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 자녀들의 욕망에 양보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싶다. 젊은이들이 해를 끼치는 인상을 거룩한 인상보다 쉽게 받아들인다는 사실을 부모들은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그들의 교제는 은혜의 성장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계시된 진리가 마음속에 굳게 확립되기에 가장 유리한 것이어야 한다. 만일 어린이들이 중요하지 않은 세속적인 것들을 화제 삼아 이야기하는 자들과 함께 있으면 그들의 마음은 동일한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다. 만일 그들이 신앙의 원칙을 중상하고 우리의 믿음을 멸시하는 말을 듣는다면, 비열하게 진리를 반대하는 말이 그들의 귀에 들린다면 이런 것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꼭 달라붙고 그들의 품성을 꼴짓게 될 것이다. 그들의 마음이 사실이거나 가공적인 것이거나 간의 이야기들로 채워지게 된다면 그 마음에는 마땅히 채워져야 할 유용한 정보와 과학적 지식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진다. 이와 같이 경박한 독서를 좋아함으로써 얼마나 마음에 큰 파괴가 이루어졌던가. 그것이 균형 잡힌 품성의 기초를 이루고 있는 성실의 원칙과 참된 경건을 얼마나 파괴해버렸던가. 그것은 신체 조직 속으로 들어간 독소처럼 서서히 작용하여 조만간 그 쓰라린 결과를 나타낼 것이다. 젊은이들의 마음에 그릇된 이상이 남게 되면 모래 위가 아닌 영구적인 바위 위에 일종의 표가 찍히는 것이다. 눈을 그리스도께 고정시킴. 그리스도께서는 인상을 쓰셨을 때 사랑의 줄로 세상 사람들을 당신 자신에게 붙들어 매셨다. 이 줄은 우리 자신이 선택하지 않는 한 결코 끊어질 수 없다. 사단은 그리스도와의 결속을 깨뜨리는 길을 우리로 선택하게 하고자 언제나 노력하고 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우리로 다른 주인을 선택하게 꾀이지 못하도록 경계하며 분투하고 또 기도해야 한다. 우리에게는 언제나 그렇게 할 자유가 있다. 우리의 눈을 언제나 그리스도께 고정시키자. 그리하면 그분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예수를 바라보면 우리는 안전하다. 어떤 것도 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다. 우리는 항상 그분을 바라보아야 한다. 그리하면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게 된다.